우선 line of action은 잡으실 때는 이 모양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이 머리의 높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요런 높이에서 시작을 했다. 뭔가 감정 상태가 바뀌면은 이 높이에서는 벗어나야 돼요. 더 높아질 수도 있고 더 낮아질 수도 있는데 벗어나야 돼요. 전반적으로 지금 어떻죠? 예, 머리의 위치는 다 여기쯤에 있어요. 요 구간에서 벗어나질 않아요. 그러면은 어찌 됐건 간에 크게 line of action은 바뀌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강화를 시키려면은 이런 높이 변화가 있어야 된다. 중요한 루트, 어깨, 머리, 손, 다리 등등 이런 곳에서 높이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 처음부터 볼게요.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우선 여기서는 내가 얘가 걷는 거를 보여주면서 뭘 관중들한테 전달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1번은 우선 얘가 게임에 빠져 있다. 그쵸? 게임에 푹 빠져 있다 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싶은 거예요. 푹 빠져 있어. 푹 빠. 그럼 게임 푹빠를 보여주고 싶은 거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거를 더 잘 전달을 시킬까라는 거를 포즈로 좀 전환을 시켜야 돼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는 게임기가 안 보여요. 게임기가. 데모 릴에 지금 side view랑 정면 view랑 결과물 카메라 다 올릴 거잖아요. 그럼 view별로 다 게임기는 최소한 보여야 돼요. 그래야지 이게 전달이 되니까 지금 이 게임 푹빠라는 내용이 전달이 되려면은 게임기가 안 보이면은 당연히 전달이 안 되겠죠. 이 목표가 당연히 이룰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게임기가 보여야 돼요. 여기서 살짝 기울여야 되겠죠, 손을. 기울면 좋은 게 한쪽 손은 내려갈 거고 한쪽 손은 올라갈 거니까 tweening 현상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정면 view에서도 나타나고 있는 이 tweening 현상. 그러니까 tweening 현상은 좌우로 봤을 때 좌우가 똑같아 보이는 현상으로서 굉장히 부자연스럽고 로봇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죠. 그래서 웬만하면 tweening 현상은 없애줘야 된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도 지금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게임기가 보이려면은 이쪽 손을 내리고 뒤쪽 손을 올리면은 게임기가 이렇게 살짝 보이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버튼 누르고 이렇게 한 게 보일 거 아니에요. Side view에서. 그러니까 side view에서 보이도록 우선 그런 수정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전에 제가 게임기를 좀 크게 만들어 달라는 피드백을 드린 것 같은데 뭐 크게 지금 적용이 된 게 안 보이거든요. 게임기 크기가 뭐 키웠다라는 느낌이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피드백 적용을 하실 때는 좀 더 과감하게 적용을 하는 것을 권장을 드려요. 저는 지금 생각하는 거에 2배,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다 싶은 것보다 2배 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푹 빠졌다라는 거를 보여주려면은 이 눈이 게임기에 집중을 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 동공이 지금 예를 들어서 요게 옆모습이야. 요게 이제 윗눈꺼풀이고 요게 아래꺼풀이에요. 여기 눈이잖아요. 그럼 동공이 보이려면 이렇게 보여야 돼요. 이렇게. 이게 보이는 거예요. 지금은 어떠냐면은 요래요. 이거는 안 보이는 거예요. 오케이? 동공이 보이려면은 이것도 그 Ani-Tribe 유튜브 채널에서 시선 처리라고 적은 그 영상이 있거든요. 제가 설명하는 영상 그거 한번 보세요. 거기에도 나오는 얘기지만 동공은 끝자락에 이렇게 붙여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가느다란 실처럼 보이면 이건 안 보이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시선 처리가 우선은 정확하게 보여야 되고요. 그게 정확하게 게임을 향하고 있다라는 게 지금 보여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둘 다 지금 안 보이는 거예요. 게임도 안 보이고 눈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적었던 그 게임의 풋바, 게임 풋바가 라는 목표가 이미 이거는 끝난 거예요. 안 보여요. 예. 목표를 달성할 수 없어요. 이렇게 하면. 그래서 지금 line of action으로 들어가기 전에도 지금 이런 문제점들이 보이니까 이런 것들을 다 고쳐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포즈. 고개를 많이 이렇게 떨궈서 약간 좀 요런 S자로 가고 있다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시작하는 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문제는 뭐냐면은 뒤로 갈수록 뭐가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뀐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만 뭐가 좀 움직여요. 여기서만. 근데 잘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부분을 잘 보세요. 요 몸을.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별로 달라진 게 없어요. 똑같아요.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바꾸고 싶으면은 예를 들어서 여기서는 게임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대로 가. 근데 얘가 지금 여기서 눈치를 챈 거잖아요. 얘가 지금 따라다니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눈치챘잖아요. 그럼 여기서부터 바뀌어야 돼요. 걸음걸이랑 line of action이. 86에서부터는. 그럼 여기서는 뭐 예를 들어서 더 빨라지는 건 아니고 좀 더 드론으로부터 자신을 숨기기 위해서 가리고 싶다. 그런 이제 포즈로 바꾸고 싶어.
그럼 우선은 어깨는 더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고 머리를 최대한 여기로 이렇게 가리려고, 이렇게 최대한 이 드론으로부터 멀어지려고. 그리고 어깨를 올리고 머리를 넣었으니까 이 손은, 게임기 손은 좀 더 올려야 되겠죠. 이렇게 머리 바로 코앞에다 이렇게 대가지고 드론과 의 그 거리를 조금이라도 더 높이고, 그 다음 게임기와 나로부터의 높이는 더 가까워지게끔 하기 위해서. 그러면 높이 변화가 지금 생기죠. 손은 올라갔고 머리는 들리고 어깨는 올라가고 딴 데를 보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line of action은 이런 식으로 해서 더 뭐 꼽추로 간다. 이런 식으로 꼽추 스타일. 이렇게. 그러면은 꼽추로 갈 거고 루트는 그러면 더 낮출 거니까 전체적으로는 얘의 높이는 낮아질 거예요. 그럼 포즈가 많이 바뀌겠죠. 그리고 걸음걸이도 저라면은 뭐 여기서 좀 더 느리게 가거나 아니면 조금 더 빨라지거나 어찌됐건 좀 뭔가 차이점이 있어야 돼. 이건 차이점이 아니에요. 보폭, 타이밍, 큰 변화 주세요. 큰 변화. 마지막에 얘가 이렇게 아 뭐야 너 가 이러고 하고 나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 정말 빨리 가야 되겠죠. 그러니까 빨리 갈 거면은 저라면은 좀 더 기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더 기울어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빨리 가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앞으로. 아까 전에 이렇게 꼽추 스타일로 갖고 이렇게 했지만 게임기 올리고 여기서는 이제 좀 더 공격적으로 앞으로 가려고 하고, 게임기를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보고, 그 보폭도 더 커지고 더 빨라지고 그런 식으로 차이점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크게 없어요, 차이점이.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더 많이 보완을 해서 다듬어 주시면은 아주 좋은 애니메이션이 나올 것 같으니까, 그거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